바쁜 일상 속에서도 오로지 꿈을 위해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셀럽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매일매일 콘텐츠 아이디어를 짜느라 스트레스를 받고 촬영과 편집, 업로드 업무는 물론 팬들과의 소통까지 해야 하는 힘든 일상. 노력한 만큼의 보상은 어떤가요? 혹시 돈 때문에 점점 그 꿈과 멀어지고 있지는 않은가요? 에스엔에스 상품 판매는 작은 인플루언서가 선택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수익 모델이지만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을 위해서는 아마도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실 거예요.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일, 즐겁게 오래 할 수 있도록 LINKTO가 여러분을 든든하게 지원해드립니다. 커머스의 본질은 좋은 상품을 찾는 것에서 시작되죠. 여러분은 좋은 에스엔에스 판매 상품 찾기, 계약, 주문관리 등 업무에 대한 어떤 걱정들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도 혹시 커머스 활동을 시작했지만 낮은 수익과 높은 투자 비용 때문에 힘들어하고 포기하고 계시는 건 아닌가요? 여러분이 이런 고민이 있다면 단지 LINKTO에 가입하는 것만으로 여러분의 고민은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LINKTO는 한국에서 건너온 서비스예요. 오랫동안 베트남 시장을 분석하고 셀럽들을 지원하기 위한 강력한 기능과 서비스들로 무장하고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제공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LINKTO의 모든 제품은 에스엔에스 인기 상품들이에요. 단 한 번의 클릭만으로 계약과 판매 관리 등의 업무는 LINKTO와 판매자가 담당하게 되죠. 물론 셀럽에게 지급되는 수수료도 최고 수준이고요. 그리고 오직 셀럽만을 위해 설계된 프로필 링크를 제공합니다. 프로필 링크는 단순한 셀럽용 홈페이지가 아닌 쇼핑몰과 결합된 강력한 수익 모델을 포함합니다. 또한 가입 셀럽 모두에게 제공되는 쇼핑몰은 실제 상품 판매 업무를 담당하는 판매자와 실시간으로 공유됩니다. 물론 공동구매 방식을 지원하기 때문에 구매자들의 만족도도 매우 높을 수밖에 없고요. LINKTO가 제공하는 모든 서비스와 정책은 셀럽을 중심으로 설계되었고 에스엔에스 선진국에서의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개발되었습니다. LINKTO는 그 밖에도 LINKTO의 커머스 생태계에 참여하는 셀럽, 셀러, 구매자 간 협업을 실시간으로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툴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LINKTO의 셀럽은 에스엔에스를 가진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LINKTO의 가이드라인만 잘 확인하고 참여하신다면 높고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LINKTO에서의 셀럽 활동. 고민하면 늦습니다.
상품 판매 업무에 대한 부담을 버리고 당신은 셀럽으로서의 본연의 업무인 콘텐츠 제작과 홍보에만 집중하세요. 편리한 업무 외에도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LINKTO에 가입하고 가장 합리적이고 효과적인 LINKTO 플랫폼에 참여해보세요.
모두를 위한 에이아이 인플루언서 오픈 플랫폼 LINKTO.